안녕하세요. 순창 아줌마예요. 오늘은 찰밥을 좀 해보려고 그래요. 이게 찹쌀을 한 다섯 컵 정도 준비했어요. 그리고 알밤도 좀 준비하고, 이건 돈복콩인데 시골에서 넝, 넝쿨콩 같아요. 좀 길어요. 그래서 지인이 주어서 준비했고요. 콩은 냉동실에 얼려놓은 게 있어서 이렇게 준비했어요. 예, 한번 해볼게요. 찹쌀에는 약간 전분기가 있어서 그래서 잘 씻어서 한 시간 정도 담궈 놨다가 밥을 하시면은 아주 좋아요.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서 담궈 놨다 밥을 하시면 돼요. 돈복콩은 한참 여덟, 아홉 시간 담궈 놔야만이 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물에 담궈 주시면 돼요. 불을 켜주세요. 예, 콩도 한번 삶아서 하는 게 훨씬 밥이 좋아요. 그냥 하는 것보다 불려서 그냥 하셔도 되는데, 이거는 또 한번 삶아서 하면은 훨씬 더 좋아요. 이렇게 삶아주세요. 콩은 많이 안 삶아도 돼요. 이 정도면 살짝만 삶아 가지고 하셔도 밥이 더 맛이 있어요. 그래서 불을 꺼주세요. 알밤도 이렇게 반으로만 썰어서 넣을 거예요. 좀 큼직하게 넣는 게 더 맛이 있어요. 쌀을 넣어주세요. 물에 이렇게 티스푼으로 한 스푼만 이렇게 물에 소금물을 해주세요. 물에 해서 이렇게 저어주세요. 설탕도 티스푼으로 이렇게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. 근데 설탕 단 거 안 좋아하시면 안 넣으셔도 괜찮아요. 근데 조금 넣으면 더 맛이 있어요. 그래서 녹여주세요. 콩도 이렇게 부어주세요. 이렇게, 이렇게 넣어주세요. 넣어주시고 대추도 이렇게 넣어주세요. 밤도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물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찹쌀이 다 불어서 물을 이렇게 이 정도는 넣어 주셔야 돼요.
그래서 이렇게 해서 밥을 앉혀주시면 돼요. 그 다음 밥통을 이렇게 닫으시고 취사만 눌러주시면,
원하시는 기능을 선택해 주세요.
취사만 누르시면 돼요.
잡고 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.
밥이 이렇게 잘 된 것 같아요. 너무 잘 된 것 같아요. 물을 너무 많이 안 붓고 하면은 이렇게 밥은 잘 돼요. 이렇게요. 그래서 이렇게 밥을 퍼주세요. 오늘은 영양이 풍부한 찰밥을 한번 해봤어요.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